가파도는 높이가 불과 이십 미터에 불과한 우리나라 근해에 있는 섬 중에 가장 낮은 섬입니다. 파도가 치면 물결에 잠길 것 같아 보여 가파도라 명명한 것 같아 보입니다. 가파도는 둘레 사 점 이 킬로미터, 면적 팔십칠 헥타르, 주민 백이십육 가구에 이백이십여 명이 살고 있습니다. 모슬포 운진항에서 뱃길로 십오 분 거리에 있으며 이백육십여 종의 식물과 사십여 종의 조류가 살고 있으며 언덕 하나 없는 평평한 섬이라는 게 특색입니다. 봄이 되면 들판 가득 심어놓은 청보리밭이 넘실대는 풍광이 장관을 이룹니다. 가파도는 영조 이십육 년인 천칠백오십 년 제주 목사 정연우가 조정에 진상하기 위하여 소 오십 마리를 방목하면서 소들을 지키려고 사십여 가구 주민들이 살게 되면서 유인도가 되었다고 합니다. 바다 위에 납작 엎드린 섬 가파도는 봄이 되면 들판 가득 심어놓은 청보리밭이 넘실대는 모습이 장관을 이룹니다. 청보리 축제를 보기 위해 많은 관광객이 가파도를 찾습니다. 지금은 여름, 보리 수확을 마친 들판에는 오색꽃이 향연을 펼치고 있습니다. 코스모스와 해바라기, 외래종인 황화코스모스가 만발하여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드넓게 펼쳐진 꽃길을 걸으면서 시상이 떠올라 시 한 수를 읊조려 봅니다.
가파도에서 강선종. 바다 위에 납작 엎드린 섬 가파도는 바람이 몰고 오는 거친 파도를 뒤집어 쓰고 속절없이 무너질 것 같아 보여도 수평선 위 바위돌이 다독여준다. 흔들리지 않은 삶이 어디 있으랴? 상처받지 않은 영혼 어디 있으랴? 풀리지 않은 숙제로 선잠 설칠 때, 사무치는 그리움에 몸살 날 때, 모두 다 가파도에 오라. 탄소 재로 원초적 꿈을 키우는 가파도에서 청보리가 넘실대며 춤추고 코스모스 해바라기가 하늘거리는 벌판을 걷다 보면 털어버리고 싶은 삶의 찌꺼기들과 날려버리고 싶은 머릿속 잡념들 쓸어 모아 버려두고 가기에 꼭 알맞은 섬 가파도, 가파도에 오라.